근데 이게 막 육십 회, 칠십 회면 곱하면 더 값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음.
그러니까요, 막. 예.
세포 분열을 하는 어, 횟수가 많으면 오래 사는 거는 맞습니다. 그 염색체 안에 있는 텔로미어라는 어떤 성분이 어, 시간이 가면서 조금 닳아 없어지는데 이게 딱 느낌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 약간 형광색으로 자주색 보이세요?
네.
보라색이 이제 일반 염색체고요.
예.
약간 자주빛이 도는 그 왜 약간 뚜껑 아니면 뭐 캡처럼 생긴 저 부분.
골무 같아요, 골무.
네, 어떤 느낌이세요? 뭐 골무도 되고 뭐 저 제가 볼 때 이렇게 약간 뚜껑 느낌인데 그런 그 세포 그 염색체의 말단이라고 하는 부위에 있는 저게 텔로미어라는 거예요.
바느질 골무. 예.
그래서 그리스어로 텔로는 끝이고 미어는
텔로미어.
음.
부분이니까 끝 부분이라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점점 닳아서 없어지게 설계가 돼 있는데 이게 완전히 닳아 없어지면 분열 멈춤 스위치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아.
어.
그래서 딱 오십 회가 되면 멈춰라 하는 게 바로 이 텔로미어의 기능인 것이죠.
우리 염색체가 바로 이렇게 생겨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아,
네.
네, 네, 이와 같이 X자 형태로 되어 있고 끝부분에 사인펜의 뚜껑이 닫혀 있죠.
그렇네요, 정말.
음. 바로 이 뚜껑을 우리 세포 노화 시계인 텔로미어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이 세포 노화 시계인 텔로미어가 점점 닳아서 없어지게 되면 음. 안에 있는 잉크가 노출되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정말 핵심적인 기능을 하는 이 잉크가 노출되기 시작하면 더 이상 제 기능을 발휘하기 어렵게 되죠.
그렇죠. 예. 약간 그 보호해주는 헬멧 같은 역할인가 봐요, 이렇게.
이 네, 맞아요. 그래서 잉크 뚜껑이 바로 그런 역할처럼 보이죠.
예, 예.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한다면 자기의 수명만큼만 살고 이제 더 이상 활동을 못하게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젊어 보이고 같은 나이에 어떤 사람은 좀 나이보다 좀 들어 보이고 이 그게 다 그 텔로미어 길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지.
아, 네, 그렇죠. 실제 어, 얼굴, 동안이다 아니다. 어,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 쌍둥이 형제예요. 음. 실제로 이런 세포 노화와 관련해서 어, 아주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있는 미국의 의사 어, 쌍둥이 형제입니다. 일란성 쌍둥이이고요.
애기네.
완벽하게 유전학적으로 동일합니다.
어.
일란성 쌍둥이는 완전히 유전자가 동일하다고
그렇죠.
네, 네.
알려져 있죠. 자, 그런데 어, 시간이 지난 다음에 모습을 한번 보세요.
오.
와,
네.
아까 그 애기들이 이렇게 된 거예요?
쌍둥이인데.
그렇죠.
어머.
어, 실제 이 두 분이 육십이 세가 되던 해에 함께 예, 촬영했던 실제 모습입니다.
예.
어떻게 그렇게 됐나?
네, 쌍둥이 형인 이 그 빌 앤드루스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 본인의 나이, 즉 육십이 세보다 훨씬 더 젊은 어, 실, 한 사십일 점 오 세, 그러니까 한 스무 살이나 더 젊게
그래요?
어머, 어머, 어머.
나왔었고요. 오른쪽에 있는 릭 앤드루스는 어, 이런 세포 노화에 대한 연구를 하지는 않고 다른 직장 생활을
네, 네.
어.
하는 일반적인 분이신데 이분은 실제 나이보다도 여덟 살이나 많게 칠십 세로 실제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니, 아니 같은 유전자.